아, 군단장님 여기까지 와서 참 안타깝네요. 사실 군단장이나 사단장은 저도 뭐 군생활 오래 했지만 지휘 책임 때문에 여기 와서 이제 답변하고 그러는데, 저는 이 군의 사기를 뭐 칭찬을 해서 사기가 올라간다고 생각 안 합니다. 그 일시적이고 먹고 자고 입고 뭐 칭찬은 일시적인 사기 이외에는 기본적으로 근본적인 사기의 문제는 저는 상관에 대한 신뢰와 인접 전우에 대한 신뢰, 거기에 자기들 지금 군이 추구하는 지향하는 가치에 대해서 정말 나는 이것 때문에 군에 와 있다는 그런 신념이 설 때 그게 종합해서 융합이 돼서 저는 진정한 의미의 사기라고 봐요. 그래서 지금 삼척 사건도 그러고 이암대 제가 사건도 참 선배 입장에서 이렇게 뭐 터뜨렸다면 터뜨린 건데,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9.19 군사합의 이후에 적을 적이라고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많아요. 제 방에 들려가는 후배 현역 장군들의 얘기에 의하면 여러 가지 얘기가 들려요. 그리고 최근에 그 신문에 났던 어느 국민의 아들이 휴가 와서 한 얘기가 정말 지금도 제 가슴을 눌러요. 자기 동료들을 보고 지금 이러한 훈련을 않는 이런 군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전우들이 정말 전쟁을 해서 이길 수 있을까 하는 얘기를 부모님한테 하더라는 거예요. 그 얘기를 제가 듣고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한미훈련도 축소되고 워게임 위주로 뭐 시뮬레이션 이런 거 하고 또 전체적인 우리 현역들의 훈련도 굉장히 약화됐어요. 제가 보기에는. 전방에서 작전 계획을 시행하는 훈련에 소대장이 800고지를 못 올라가서 탈진이 돼서 소대원들을 끌고 못 다니는 그런 현상이 지금 벌어진다고 그래요. 이게 어떻게 된 건지, 저는 삼척 사건도 그러고 이암대 사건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. 그게 무슨 이등병과 뭐 소령이 일탈된 행동이 아니고 대침투 작전의 최초부터 끝날 때까지 그 절차와 과정이 전부 다 지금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은 합참의장이나 장관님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, 여기서 정말 국정감사를 요청해서 진실을 밝히고 지금부터 혁명적으로 군을 좀 할 수 없느냐 그런 얘기를 내가 해요. 정말 군을 사랑하는 의미에서. 자체에서는 수사기관을 국민도 안 믿고 저희들도 안 믿습니다. 남이 와서 정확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어차피 진실과 정직만이 설득력이 있습니다. 그것이 전제로 했을 때 국민이 신뢰하고 사랑받습니다. 저는 분명히 단언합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도 절대로 앞으로는 무슨 조금이라도 뭐 은폐하려거나 축소하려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알게 되고 지금 거짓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상황은. 그 군단장님들 뭐 여기 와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참 안타깝고, 군의 또 어떤 사고에 대한 어떤 그 처벌 이런 것도 정말 거기는 중대장, 대대장이 다 책임져야 된다고 봐요. 무슨 사단장, 군단장이 책임을 질 수 있는 겁니까? 지휘 책임이에요, 지휘 책임.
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, 이 문제도 정말 왜 이런가, 이암대 사건도 마찬가지예요. 뭐 잘못했다고 안 하지 말고 진짜 진실을 아시고 그걸 합참의장 입장에서 작전본부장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전투력을 완벽하게 할까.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적을 적으라고 생각을 못하고 경계작전을 한 대상이 없어요. 있습니까? 장관까지도 적이 북한이 적이냐 아니냐 할 때 더듬고 있는 판에 이게 어떻게 군이 이렇게 됩니까? 그래서 지금 상부 구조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잘하는데 밑에는 전부 다 그렇지 못해요. 어떻게 이걸 할까? 합참의장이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거기에 대한 한번 의견을 한번 피력하지요.
제가 지난달에
아니.
그 합참 전비태세 검열실을 전군에 다 보내서 현재의 정신 상태와 경계작전 상태의 질적 평가를 했습니다. 6월 15일 이후에 대호각성하고 우리 군은 확실하게 변해 있고 정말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군의 모습으로 변해 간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군 기강을 더욱 확립해서 확고한 군사대비태세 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약속을 드립니다.
아니 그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.
이상입니다.